계명문화대학교는 7일 코로나19 극복 특별장학금으로 학생 1인당 20만원씩을 지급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계명문화대학교는 그동안 총학생회와 코로나19 극복 특별장학금의 지급 금액, 방법, 대상, 시기 등에 대해 여러 차례 협의를 통해 이같이 결정했습니다. 코로나19 극복 특별장학금의 전체 지원 금액은 약 10억 원으로 학생 1인당 20만 원씩 8월 말까지 현금으로 지급될 예정입니다. 장학금 지급 대상은 올해 1학기 교과목 이수 학생 전원으로 8월 졸업생과 1학기 이수 후 휴학자도 포함됩니다. 이는 특별장학금 지급 대상 선정에 있어 1학기 등록금을 면제받은 학생이나 2학기 미등록자를 제외하는 등의 제한을 두지 않고 대상자 전원에게 코로나19 극복 특별장학금을 지급하는 것입니다. 박승호 총장은 학생들이 학업에 전념할 수 있도록 이번 특별장학금 외에도 다양한 지원 방안을 마련할 계획이며, 더욱 내실 있고 알찬 2학기 수업이 되도록 대학 구성원 모두와 함께 코로나19를 슬기롭게 대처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계명문화대학교는 기존의 장학금 또한 감액 없이 정상적으로 집행하고 있어 학생과 학부모들로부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안미디어TV 권예선이었습니다.